<laughs> 세상에 제가요 다시 영상을 킨 이유는요, 냉이가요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여기 다시 자리를 옮겼어요. 요 밭에요 온통 냉이입니다, 여러분. 다 냉이입니다. 다 냉이, 다 냉이. 그리고 얘네들이요, 이거 꽃다지하고 그리고 여기 이거 지친개 세 가지로 그냥 이 밭을 그냥 아예 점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 세상에 세상에. 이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아, 정말 정말. 아, 어떻게 어떻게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큰일 났네. 이야, 어떻게 어떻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 많아도 화가 나요, 여러분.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왜냐면 골라야 돼요. 골라서 캐야 돼. 아우, 나 어쩌면 좋아. 큰일 났네. 아우, 지금요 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아우 오히려 캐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유, 그래도 제가요 이거 하나를 선정해서 한번 캐볼게요. 아유, 부러졌어. 이 정도도 뭐 괜찮죠. 이제는 잎사귀로 지금 영양분이 이제 올라올라 그래. 영양분 다 뿌리로 간 게 이제 잎사귀로 벌써. 아, 날씨가요 오늘 그래도 비 소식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질 않아 갖고요. 아, 세상에 <laughs> 내가 웃겨가지고 진짜. <laughs> 아, 여러분, 내가 진짜로 이를 어쩌면 좋아, 이를 어쩌면 좋아. 지금요 너무 많으니까 제가 지금 마음을 가라앉히지를 못했어요. 이야, 뿌리도 괜찮네. 그래도 이거 다 냉이에요, 여러분. 큰일 났어. 아유, 진짜로 내가 어떻게 정선하자면 올해는 진짜 냉이밭을 잘 만나네. 올해는 작년보다도. 여기는 저희 집하고 좀 멀어요. 제가 공기 좋은 데로, 저희 정선에도 공기 좋은데 정선보다도 많이 좀 떨어져 있어요. 아이고, 부러졌어. 아유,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더 못 캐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 나 웃음밖에 안 나온다. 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얘들아, 진짜로 내가 너로 정했다. 웃지 말라고? 알았다. 그래도 만나게 해줘서 고마워. 너무 반가워서 그런 거지. 그래서 내가 웃은 거지. 응? 너무 고마워서. 뿌리도 좋고, 아휴, 세상에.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무튼 냉이야 고마워. 올해는 진짜 정선아지매를 너희들 덕분에 많이 얻는단다. 응? 이제 봄이라서 너희들도 좋지. 이제 빨리 꽃을 피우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자. 근데 조금만 기다려. 꽃 아직 피우지 마. 알았지? 내 냉이 조금 더 캐야 되니까. <laughs> 응? 그렇게 한다고? 그래, 고마워, 고마워. 아유, 세상에. 이야, 아유, 지금 생각보다요. 비도 아까 한 방울씩 내리다가 지금 비도 안 와요, 여러분. 이야, 세상 바람은 좀 부는데요. 밭이요, 여기 산 비탈진 곳에. 이야, 세상에. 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큰일 났네. 제가 오히려 못 캐겠네요, 여러분. <laughs> 너무 많으니까. 아유, 바람이 좀 차가우니까 콧물이 나오네. 아유, 이거는, 아유, 미안해. 너는 안 데리고 갈 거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잘 골라야 되는데. 이렇게. 보자. 으차. 으차. 그래, 좋아. 아유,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아유, 그래도 정말 행복하다, 행복해. 내일 다시 올게요. 오늘은 조그맣게 하고 지금 시간이 많이 돼갖고 빨리 가야 된단다. 알았지? 이야, 뿌리 좋다. 응? 세상에. 땅도요 엄청 야무져요. 아유, 세상에. 와, 여러분, 제가요 <laughs> 요 지친개는요, 데쳐가지고 우려내야 돼요. 우려내가지고 무쳐 먹으면 쌉스름하니 정말 써요. 쌉스름해요. 그래서 안 우려내면 써서 좀 쓴 거 싫어하는 사람은 못 드실 정도로 그렇게 쓰답니다. 그래서 몇 날 며칠을 담그셔야. 그래서 드시면은 덜 쌉싸름하겠죠? 쌉스름 쌉스름. 근데 입맛 봄에 입맛 없을 때는 정말 쌉싸름한 게요, 입맛을 돋구게 하지요. 그죠? 아, 이렇게. 와, 너는 뭐가 이렇게 급했어? 응? 꽃이 많이 핀 것도 많이 있네요, 여러분. 이야, 조금 내가 참아달라 했지? 응? 그래도 이렇게 많으니까 몇 개만 있어. 그나마 다행이네. 이야, 진짜 내가 좋아하는 일자냉이다. 야, 아이고, 이거 뭐야? 비닐이 있어. 이야, 세상에 진짜 좋다. 고마워, 진짜 고마워. <laughs> 이제 그만 캐고 내가 내일 올게. 알았지? <laughs> 여러분, 제가요, 아, 보자. 내가 냉이를 캐갖고 어디다 놨는지 그 정도로 내가. 아휴, 오늘은 벌써 화요일이고요. 내일은 수요일, 목요일이 장날. 아, 세월 너무 빨라, 그죠? 벌써 오늘이 5일이네, 5일. 3월 5일. 야, 진짜 좋아, 여러분. 아, 뿌리도 좋고. 아직까지는요, 하우스게 아니라서 노지는요, 이렇게 겨울을 이겨낸 냉이들이요, 정말 보약들이요, 아직도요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 저만 손맛 보기에 너무 미안하니까 빨리요. <laughs> 내일 날씨가 좋더라고요. 내일은 꼭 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아이고, 부러졌네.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냉이캐로 와서 여러분께 달려오겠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편안한 밤 되시고요.